오늘은 키캣 녹차 맛 네슬레 녹차 키캣을 데리고 왔어요. 평소에 저는 커피숍에 가면 아메리카노보다 그린 라떼를 자주 먹거든요. 그런데 요 키캣 녹차 맛이 그린 라떼 마냥 그런 맛이 난다고 해서 음, 그리고 정말 맛있다고 에스엔에스에서 막 그러길래 골라왔어요. 저는 씨유에서 구입했어요. 하나에 육백 원이고 음, 사이즈에 비해 좀 많이 비싼 가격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행사로 투 플러스 원 제품이라 세 개를 천이백 원에 데려왔어요. 여기 앞에 보세요. 칼로리 육십오! Oh my god. 육십오라고요? <laughs> 요 작은 게 육십오라니 정말 너무 높네요. 아, 이거 사이즈 비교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이즈 비교를, 자, 옆에 휴지심이 하나 있어서 휴지심, 자, 요 정도 크기 비교되시겠어요? 자, 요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번 열어볼게요. 짜자자자자, 뜯어라! 뜯어라! 이야야야야야야야야. 입으로 효과음을 내는. <laughs> 자, 나왔습니다. 자, 짜잔. 자, 이거 보세요. 초록색. 와, 맛있겠다. 그치요? 자, 반으로 쪼개볼까요? 자, 짠. 와, 이렇게 웨하스 과자가 들어있고 겉은 녹차맛, 새 초코, 녹차맛의 초코로 둘러싸여 있네요. 자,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정말 그린 라떼 맛이네요. 대박 맛있어요. 정말 진하고 담백한 녹차 맛이에요. 음, 녹차의 씁쓸한 맛도 있긴 한데 단맛이랑 섞여서 묘하게 진짜 매력적이네요. 웨하스와 녹차맛 초코가 잘 조합돼서 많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달지도 않고 뭐라는 건지 참, 음, <laughs> 아무튼 다들 맛있다고 하는 이유를 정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음, 음, 인공적인 맛이 아니어서 제 생각엔 녹차 맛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녹차 맛을 완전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 번에 열 개도 막 드실 맛이에요. 그런데 이게 칼로리가 아까 몇이었죠? 육십오 칼로리? 음, 제법 높으니까 조심하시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맛있으면 영 칼로리. 음. <laughs> 저도 이 말 자주 외치고 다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아니하오니 조심합시다. 자, 그럼 다음에 새로운 달콤이 들고 올게요. 뿅!